안녕하세요. 엄마의 손맛입니다. 날씨가 엄청 더워요. 그러면서 입맛도 없죠. 그래서 오늘 불을 쓰지 않고 간편한 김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참치하고 오이, 야채를 이용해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야채는 씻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오이 한 개는 양쪽 끝을 잘라내 주세요. 반을 갈라서 요즘 오이는 씨가 많아요. 씨를 좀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싹 긁어내 주세요. 빡빡 긁어서 네, 완전히 제거해 주세요. 김밥 마실 때 네, 맞는 정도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꼬마 김밥으로 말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오이를 삼 등분해서 쪼갰습니다. 써는 거는 자유니까 네, 이쁜 모양으로 알아서 써시면 됩니다. 얇게 썰어주세요. 오이를 얇게 썰었으면 소금을 딱 한 꼬집만 뿌려주세요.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섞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만 놔두시면 어느 정도 숨이 좀 죽습니다. 당근 대신 파프리카를 넣으면 고소하고 아삭아삭한 맛이 정말 맛있어요. 달달한 맛도 있고. 양쪽 끝을 잘라내주세요. 씨는 제거해 주시고요. 자, 파프리카도 얇게 썰어줍니다. 단무지 반쪽입니다. 반을 잘라서 얇게 썰어줄 거예요. 반에서 얇게 좀 이렇게 포를 떠주세요. 썰어줍니다. 네, 야채 써는 동안에 오이가 살짝 절여졌죠? 너무 절이면은 또 아삭아삭한 맛이 좀 덜합니다. 이 정도 휘어질 정도로 절여졌을 때 그냥 손으로 꼭 짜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소금을 한 꼬집 넣어서 절였기 때문에 물에 따로 헹구지 않아도 괜찮아요. 참치는 살코기 참치 이백팔십 그램입니다. 양껏 넣어서 드셔도 됩니다. 더 넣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기름을 쭉 빼주셔야 돼요. 기름을 꼭 눌러서 빼주세요.
기름기를 쭉 뺀 참치에 마요네즈 두 숟가락을 수북이 넣을 거예요. 네, 두 숟가락만 넣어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너무 많이 넣어서 질척하게 하지 마세요. 그리고 후추를 한 번만 턱 쳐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잡내가 없어지게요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기름기를 쭉 빼놓으니까 참치가 질컥질컥하지 않죠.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빼주셔야 됩니다. 기름을. 자, 밥은 두 공기 잡았습니다. 밥에 간을 좀 할 거예요. 밥에는 구운 소금이나 맛소금을 이용하세요. 이렇게 한 꼬집, 한 꼬집 정도만 소금을 딱 넣어주세요. 참기름 고소하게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. 참기름을 여기 밥에 너무 넣어버려도 네, 이게 밥이 미끄러워 가지고 김밥을 말 때 잘 붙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한 숟가락만 딱 넣어주시고요. 통깨도 한 숟가락 정도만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김은 김밥용 구운 김입니다. 여기 다 접으셔가지고 눌러주세요. 바삭바삭해서 잘 잘라져요. 그리고 반대로 또 한번 딱 이렇게 눕혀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미끌미끌하고 반대쪽은 좀 까실까실한 쪽을 위로 올라오게 놔주세요. 자, 밥은 한 숟가락씩 딱 놔줍니다. 얇게 펴주세요. 참치도 적당히 한 숟가락씩 놔주세요. 참치를 떠넣는 수저는 이 숟가락은 좀 작은 숟가락입니다. 오이, 파프리카 올려주시고요. 단무지도 이렇게 한두 개씩만 올리시면 됩니다. 단무지가 굵은 건 하나만 올리시고 얇게 썰어진 거는 두 개 정도 올리시고, 이렇게 하셔서 딱 밥하고 김밥이 딱 만날 수 있는 지점에서 꼭 눌러주세요. 참기름을 살짝 발라주세요. 이렇게 하셔서 여기 끝을 꼭 눌러주시고요. 돌돌 말아줍니다.
오늘은 야채 참치김밥을 싸봤는데요. 파프리카 오이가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애도 어른도 참 좋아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